자, 지난 시간에 배워본 내용 정리를 좀 해주시죠.
네, 우리 지난 시간에 하체에 힘이 갈 때와 상체에 힘이 갈 때인데 이 두 가지는 그 체중의 그 놓임이 일정하지 않았을 때 그런 힘이 생긴다는 거죠. 이제 하체에 힘이 갈 때는 어떤 그 체중의 느낌이 없이 힘만 가는 겁니다. 그랬을 때 하체가 경직되면서 힘이 간다는 거죠. 이럴 때는 자, 이렇게 발을 다져보는 방법도 있고, 가장 정확한 것은 자, 오른쪽이 왼쪽이 그렇게 체중을 한번 옮겨보라는 거죠. 그러면은 정확하게 그 하체 힘을 뺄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또 이제 상체 힘이 가는 것은 거의가 체중이 앞으로 쏠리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중심을 뒤로 두게 되면은 상체 힘을 쓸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체가 부드러워지겠죠. 또 하나 방법은 자, 손목을 이렇게 흔들어서 힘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은 체중에 의해서 그런 힘이 모아지는 거기 때문에 그 중심을 잘 잡아주게 되면 자, 어느 위치에다 내가 체중을 놔야 되는지를 이게 본인이 느껴보면 된다는 겁니다.
네, 그렇게 상하체의 불균형에 관한 설명을 좀 해주셨고, 또 백스윙에서 클럽 페이스에 관한 또
네. 지나치게 이렇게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로 보내다 보니까 이제 지면에 따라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오른팔이 쫓아가는 그런 스윙이 돼서 이제 안 좋은 스윙이 된다는 거죠. 또 이와는 반대로 자, 볼 위치에서 왼손의 그 손의 모양이 코킹을 하는데 지나치게 이렇게 꺾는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등이 보이게 꺾는 거죠. 또 너무 안 보이게 이렇게 똑바로 하려다 보니까 엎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요것은 그 왼손의 손의 꺾임이 일정하지 않아서 그런데 이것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자, 어드레스에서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로 보내주는데 오른발까지만 가서 요 위치에서 왼쪽 어깨와 클럽 페이스가 똑같이 움직여서 높아지라는 겁니다. 높아지게 되면은 정확한 클럽 페이스 면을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거 이제 연습 방법이 볼 뒤쪽에 한 50cm 정도 뒤에다 놓고 자, 여기서 볼 위로 올라가게끔 해주게 되면 이 상태에서 자연적으로 올라가 주는 거죠. 자, 올라가 주는데 이때 왼쪽 어깨를 같이 사용해서 해주게 되면은 정확한 클럽 페이스 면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네, 결국 그 좋은 백스윙을 위한 그 조건, 여러 가지 조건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왼쪽 어깨 움직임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그런 말씀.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결국은 클럽 페이스 헤드와 왼쪽의 움직임은 일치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손으로만 동작을 취해주게 되면은 자, 너무 쉽게 오픈이 되는 경우가 있고 또 너무 이렇게 밀어줘서 오른쪽 팔이 떨어지는 경우가 생긴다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